저는 쌤동네를 이렇게 썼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제가 그러니까 계속 네이버에 글을 쓰고 혹은 뭐 티스토리에 글을 쓰고 그렇게 글을 써오다가 이제 쌤동네를 만나게 되니까 제일 좋았던 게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페이스북이든 카카오스토리든 밴드든 트위터든 공유가 할 수 있어요. 클릭하면 넘어가가지고 그쪽에 똑같이 글을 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요. 네. 그래서 제 페이스북에도 이렇게 글을 실리고 그런 부분에서 이렇게 공유 기능을 좀 많이 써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어떤 게 다른 선생님들의 수업을 좀 많이 제가 따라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달리플래닛 선생님도 있고 꽁미나 선생님도 있고 인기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저만 대표 선생님이 아니라 그 선생님들 수업을 제가 따라하면서 이제 아, 이런 거 이렇게 해야겠구나 수업에 적용도 해보고 하다 보니까 나름 저도 이제 좋은 결과도 좀 많이 얻어서 개인적으로 다음 주에 피티하러 또 경기도에 가야 되기도 하거든요. 특히 수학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따로 선전하는 건 아니지만 똘배쌤이라고 이영배 선생님이 계시는데 정말 수업을 잘 정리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선, 수학 같은 경우는 이 선생님 걸 보고서 제가 수업을 한번 따라해 봐야겠다. 그래서 이 선생님 걸 좀 요즘 많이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부분을 하다 보니까 이제 특히 이제 수업 부분에서 짝활동, 모둠 활동, 놀이 기반 학습 이런 부분에서 이제 아이들과 소통 학습을 좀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있는 학교가 그러니까 경기도로 말하면 혁신학교죠. 행복더하기 학교다 보니까 어 조금 색깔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왔을 때는 그냥 보수적인 느낌에 그냥 업무 처리하고 이렇게 그냥 수업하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수요일날 모여서 교원학습 공동체하고 하는데 어, 선생님들이 열정이 너무 대단하세요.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요. 하다 보니까 이제 책도 많이 보게 되고 그, 그런 와중에 쌤동네 통해서 이영배 선생님도 알게 되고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는 그 여름 팔월 달인가요? 그 참쌤스쿨 그 컨텐츠가 쌤동네에 많이 올라오는 거 봤어요. 그 선생님들 거 책을 딱 사가지고 보면서 그 제 컨텐츠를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그 캐릭터 만들기도 좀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러스트도 좀 한번 해봤었고 해봐야 하는데 자료 제작도 보니까 참쌤스쿨 이 부분이 잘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쌤동네에 보면은 어떤 저는 같은 경우는 특히나 생활지도나 아니면 소프트웨어 교육 아니면은 진로 이런 쪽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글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것 말고도 아이씨티 쪽으로 이렇게 많이 쓰고 있는 분들도 많으셔가지고 따라해보게 되는 계기가 됐었습니다. 예, 제가 만든 건데요. 따라해보니까 초창기에 그냥 아 대충대충 따라해봐야겠다 했는데 어, 조금 힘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나름 만들고 나니까 추후에 써먹게 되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개학 때도 아이들 보여주고 아이들과 같이 그림도 그리게 되고 그런 계기가 되었었어요. 네.
거기서 항상 말씀하시는 게 그러더라고요. 김차병 선생님인가요? 맞죠, 아마. 선생님이 최고의 콘텐츠라는 거. 그게 저도 한번 책을 보고 저 따라하게 되면서 조금씩 이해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음, 뭐 다른 모 사이트에 있는 걸 그대로 따라하는 거 하다가 보다가 조금 그게 조금 너무 식상해서 한번 만들었는데 나중에 추후 따라하게 되고 좀 마음이 좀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부분도 쌤동네에서 좀 하고 있어가지고 저는 조금 하고 있는 편인데, 그러니까 일부러 이런 이벤트에 참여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글을 쓰다 보고 하다 보면 결국 자연스럽게 이런 거에 참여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에 참여하는 방법도 그냥 별다른 게 아니라 그냥 해시태그 달고 구월, 팔월 그거 달고 그냥 평상시 내가 선생님들과 했던 이야기, 수업 이야기, 일상 그대로 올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런 이벤트도 선생님들에게 나중에 좋은 기회도 돌아가게 될 겁니다. 아, 제 채널은 아까 잠깐 보셨다시피 이제 아까 이런 부분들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대표 메뉴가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최근에는 하나 더 만들었어요. 함께 따라하기 쉬, 음, 따라하기 쉬운 수학 수업이라고 이영배 선생님 거 자료보고서 앞으로 저도 만들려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꾸며가고 있으니까 나중에 키워드 검색하시면은 금방 들어오서 한번 따라 찾아보시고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이제 이 분 남았어요. 이제 말씀, 이야기를 마쳐야 될 것 같아요. 어, 쌤동네를 한번 여러분 선생님들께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막 이걸 시작한 지 일 년이 채 안 됐고, 그 하면서도 조금 그랬어요. 제 안사람도 이제 부부교사인데 막 쓰면서 옆에서 뭐하니 그러면서 하면서 어 뭐 오늘 수업 정리해야 하는데 어 뭐 이렇게까지 해야 돼 그런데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 게 아니라 이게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의 습관이라는 게 있잖아요. 습관. 습관이 정말 무섭긴 한데 그런 습관을 한번 계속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계속 글을 써가게 되고 그런 글들이 자신이 나중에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뭐가 되냐면은 내년에 그대로 이제 학년이 유지될 수도 있고 다른 학년이 될 수도 있지만 그럴 때 다시 찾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고 또 다른 선생님들이 글을 찾아보게 되는 계기가 되고 그러면서 배움의 의미가 커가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수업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세요. 그래서 좀 많이 여러 선생님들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 지역 선생님의 콘텐츠를 한번 활용해 보세요. 정말 기대 이상으로 아마 선생님들이 수업하실 때마다 막 놀라실 겁니다. 그리고 고민도 같이 공유해 주세요. 저는 최근에 삼 일 동안에 감사 준비를 너무 힘들어해가지고 이걸 하면서 아 이게 걸리지 말아야지 걸리지 말아야지 하다 하면서 하다가 무사히 잘 넘겼거든요. 조만간 이와 관계된 감사 관련돼서 팁 같은 것도 한번 쓸까 생각 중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하면 아마 여러 지역 선생님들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쌤동네는 이 아주 사소한 것도 같이 나눠볼 수 있는 공간이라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